9월 초 인도에서 열린 G20 정상회의. 이를 앞두고 인도 대통령실은 G20 만찬 참석자들에게 초청장을 보냈는데 여기에 인도의 영문 표기 인디아가 아닌 낯선 국명이 쓰여 있습니다. 바라트, 힌디어로 인도를 의미합니다. 사실 인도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자신들의 나라를 바라트로 불러왔지만 국제사회에 공식적으로 바라트를 쓴 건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를 두고 현 정부가 국명을 바꾸려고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왜 갑자기 인도는 국명을 바꾸려고 하는 걸까요? 이 속에는 아주 복잡한 인도 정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이 사람, 나렌드라 모디 총리가 있죠. 각종 외신에서는 이번 국명 교체 이슈가 바로 이 모디 총리가 내년 총선을 노리고 펼치는 정치 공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모디 총리가 누구인지 알아봐야겠죠? 그를 알기 위해서는 2014년 총선으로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합니다. 2014년 총선, 인도는 10년 만에 정권 교체가 일어납니다. 당시 여당 인도국민회의가 부정부패 스캔들과 경제 침체로 지지율이 추락하며 모디 총리를 내세운 인도인민당이 정권을 잡게 된 건데요. 하층민 힌두 집안에서 태어나 홍차를 팔던 모디 총리는 힌두 민족주의를 외치며 지지자들을 결집했습니다. 힌두 민족주의, 그러니까 인도인의 80%를 차지하는 힌두교도인들만을 위한 정책을 만들고 이슬람, 기독교, 불교 등 힌두교의 종교는 배척하는 기조를 보인 것이죠. 특히 이슬람에 대한 탄압이 심했는데요. 무슬림 남성이 힌두 여성과 결혼을 미끼로 강제로 이슬람교로 개종시키는 것을 뜻하는 러브 지하드를 막기 위해서 의심되는 무슬림 남성에 대해 징역형은 물론 폭력적인 진압도 허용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실체는 사실 그렇게 분명한 근거가 있다고 보기는 힘든데 우리가 좀 강경하게 나서야 한다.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무슬림 남성들이 린치를 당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사실 많이 있고요.
또한 힌두교는 소를 신성시하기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 소 도살 금지법을 시행했었는데 이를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종교적 이유로 돼지고기 대신 소를 먹어왔던 무슬림들의 일상적인 식습관을 막는 행위도 했죠. 이러한 여당과 모디 총리의 힌두 민족주의 강화는 선거가 다가올수록 강해졌습니다. 이슬람 국가인 파키스탄과 무력 분쟁도 마다하지 않았거든요. 모디 총리가 2019년 총선에서 연임에 도전할 때 카슈미르 지역에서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카슈미르 지역은 1947년 독립 당시 종교 갈등으로 인해 파키스탄령과 인도령으로 나누어진 곳인 만큼 오랜 세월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2019년 2월 이슬람 무장단체가 인도령 카슈미르 지역에서 대형 자살폭탄 테러를 일으키면서 인도인들이 분노하게 됐죠. 모디 총리는 국경까지 넘어서 파키스탄을 공격했고 이에 많은 힌두 민족주의자들은 열광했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뭐 테러단의 뭐 요원들을 수백 명을 사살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인도 집권당의 공식적인 선거 캠페인에서 모디 총리를 파수꾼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인도는 역시 이렇게 인도를 내외의 적으로부터 이렇게 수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사람 필요하다라는 식으로 선거 캠페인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큰 호응을 얻어서 압승을 거둡니다. 인도 총선에서.
이렇게 힌두 민족주의를 중심으로 탄탄한 지지층을 가진 모디 총리의 지지율은 76%에 달합니다. 76%, 되게 높은 지지율이지만 한때 지지율이 80%를 웃돌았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떨어진 지지율을 잡기 위해 이번 총선에서 새로운 카드가 필요했죠. 그 카드 중 하나가 바로 국명교체. 정부와 여당에서는 인디아는 영국 식민지 시대의 용어라며 바라트로 쓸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자들은 원래 힌디나 산스크리트 같은 인도 언어를 훨씬 더 중시하기 때문에 인디아를 식민지 시대 영국 사람들이 부르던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영국인들이 뭐 새삼스럽게 처음으로 쓰기 시작한 게 아니라 인디아라는 이름이 기원은 굉장히 오래된 이름이거든요.
야권에서는 2016년 인도 대법원이 이미 국명을 바라트로 통일하자 요구한 소송을 기각한 적이 있다며 국명 변경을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점점 더 강해지는 모디 총리의 힌두 민족주의. 하지만 그로 인해 인도 내 민주주의는 퇴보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내년 총선에서 인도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